자, 문제를 볼게요. 자, x에 대한 2차 부등식이 있는데 fx가 0보다 작은데 이놈의 해가, 얘 해가 문제가 이렇게 나왔어. 해가 자, x가 10보다 크고 100보다 작아. 자, 그랬을 때 우리 f, 우리 10x 더하기 100 이놈이 0이야. 자, 얘의 해를 갖다 구하라 이거야. 그치? 자, 우리 앞쪽 문제랑 좀 틀리게 뭔 차이가 있냐면 앞쪽은 관계식이 꽤 공개가 됐단 말이야. 2차 관계식이 꽤 공개가 됐는데 얘 같은 경우는 그냥 2차 부등식이다 라고 하는 얘기만 있고 아예 공개가 안 됐어. 그래서 앞쪽 같은 경우는 우리가 부등식을 작성해서 문제를 풀기보다는 근과 계수의 관계를 이용해서 간단히 푼 게 수월했는데 이건 아예 생판 모르기 때문에 이거는 이런 경우는 어떻게? 근과 계수하기가 더 부담스럽게 되는 거야. 그래서 이런 경우는 우리가 2차 부등식을 작성해서 문제를 푸는 게 좋아. 자, 그렇다면 우리가 2차 부등식을 작성해야 되는데, 먼저 자, 아무것도 공개가 안 됐으니까 x제곱 앞에 부호가 무엇이라 우리가 얘기할 수 없게 돼. 그래서 자, 부등호의 모양을 봐야 된다는 거지. 지금 이 부등호는 사이꼴이란 말이야. 근데 여기 당연히 사이꼴이지. 그럼 여기서 우리가 x제곱의 계수는 부호가 양수구나, 이런 사실을 얻을 수 있게 돼. 그치? 그렇다면은 우리가 자, 양수의 꼴이라고 됐으니까 안심하고 가장 간단한 꼴로 하기 위해서 x제곱 앞에 계수를 1인 형태로 부등식을 작성해 보면은 요 10과 100이 방정식이 두근 역할하는 거니까 우리가 fx라는 것은 이렇게 x-10, x-100이구나 라고 해서 fx 작성은 금방 끝났어. 근데 우리한테 구하라는 것은 누구야? 바로 요놈의 해잖아. 그럼 이 부등식을 작성해야 되는데 보니까 fx가 아니고 f 10x 더하기 100이네. 선생님 어떻게 합니까? 되게 복잡한데. 복잡할 게 뭐 있냐고. 복잡할 게. 여기 있는 이 x가 뭐로 바뀐 거야? 지금 10x 플러스 100으로 바뀐 거잖아. 그러니까 여기 있는 x에다가 누굴 대입해? 10x 플러스 100을 대입해 주면 되는 거야. 되겠어? 되겠어? 그럼 대입해 보니까 f 10x 플러스 100은 10x 플러스 100 양변에 대입하는 거니까 여기도 이렇게 대입해야겠지? 그럼 마이너스 10. 자, 여기도 10x 플러스 100 마이너스 100 이게 되는 거지. 그럼 이제 식을 정리해 보니까 이런 뭐가 됩니까? 10x 플러스 90. 자, 이런 정리해 보니까 얘는 10x 이게 되는 거죠. 자, 좀 더 깔끔하게 정리할까? 10도 뽑아. 10도 뽑으니까 야, 저기는 10이랑 곱해져서 100 한 다음에 x 플러스 9 곱하기 x 이게 되는 거야. 이게 바로 이놈의 2차 관계식이야. 그러면 이제 뭐 끝났잖아. 이놈 갖고 와가지고 좌변에다가 얘를 집어넣어 주니까 100 한 다음에 x 플러스 9 곱하기 x 0이야. 이게 되는 거지. 그럼 이제 뭐 풀면 되는 거지 뭐. 자, 최고차항 계수 양수니까 그냥 이 상태로 그냥 풀자고.
그럼 얘는 우리가 사이꼴이 되는 거니까, 자, 그려봅시다. 우리 x축 있으면은, 자, 얘가 0, 얘가 0인 x의 값이니까 마이너스 9하고 0 이렇게 오는 거지. 그럼 사이꼴이니까 어떻게 되겠어? 샥 한 다음에 샥 한 다음에 이런 꼴이 되는 거지. 되겠어? 자, 그러므로 x는 어떻게 되는 거지? x는 마이너스 9 이상 0이야. 이게 되는 거지. 이해하시겠니? 되겠어? 그치? 간단하지? 이해만 잘하면 되잖아. 그치? 자, 필요하면 정리하고 끕니다.